유월 사일 수요일 말씀의 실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오늘 말씀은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이 미리 예언되었습니다. 그분의 탄생, 삶, 죽음, 장사됨, 부활, 그리고 영광스러운 승천까지 모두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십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천년 전에 예언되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이십이 편에서 이에 대해 아름답게 묘사했습니다. 전체 내용을 읽어보십시오. 선지자 스가랴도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발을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 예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손과 발이 찔릴 것을 예고했습니다. 더 나아가 시편 십육 편 십 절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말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분은 지옥으로 가셨습니다. 죽은 모든 죄인은 지옥에 가야 했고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옥에서 그분은 마귀와 어둠의 귀신들을 물리치시고 승리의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요나의 경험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기도 했습니다. 요나 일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요나는 삼 일 삼 야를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이를 언급하시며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으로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시편 백십 편 일 절은 예수님이 높아지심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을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 예수님은 이 예언이 그분에 대한 것이라고 확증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이르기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십오 절. 이 예언들과 그 성취는 예수님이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 예언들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로마서 일 장 사 절이 말하는 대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진리를 입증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성전 안에 있던 지성소의 끝이었습니다. 그분의 말씀 다 이루었다. 모든 하늘이 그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인 그들과 관련된 모든 것의 끝이었고 새 언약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옛 언약이 죽고 새 언약이 태어난 것입니다. 새 언약은 오순절날에 기능하기 시작했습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로 인증된 것이 아니라 신성과 인성이 연합한 피로 인증된 언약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감각의 영역에서나 영의 영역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대제사장으로 일어나심으로 영원한 속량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부활은 사랑이 풀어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하신 일, 영적인 영역에 이미 풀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인식하고 당신의 삶에 주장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형통, 치유, 건강, 기쁨, 평강. 첫 언약은 자연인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었으나 새 언약은 재창조된 인간, 곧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새 언약은 생명의 법과 사랑의 법입니다. 예수님의 속량의 사고 방식으로 진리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 살게 하기 위해 모든 것을 충분히 하셨다는 것을 말씀으로 설득되십시오. 하나님의 본성과 생명이 인간 속으로 들어와 그들의 몸이 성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거룩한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십사 절로 십육 절.
나는 물같이 쏟아졌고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심장은 밀초같이 되어 내장 한가운데서 녹았나이다. 내 힘은 질그릇 조각같이 말랐고 내 혀는 내 턱에 붙으며 또 주께서 나를 사망의 흙 속으로 데려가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싸고 사악한 자들이 모여서 나를 둘러 막으며 내 손과 발을 찔렀나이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그러나 그는 우리 범법들로 인해 부상을 당하고 우리 불법들로 인해 상하였도다. 그가 징벌을 받음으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았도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 천사가 여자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너희가 찾고 있음을 내가 아노라. 그분은 친히 말씀하신 대로 일어나셨으므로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와서 주께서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됨, 부활을 통해 나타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승리에 감사드리며 그분 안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의 실재 안에 살며 땅끝까지 그분의 주되심과 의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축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